그래서 가요?
자, 봅시다. 161쪽에 47번 문제 볼게요. 자, 원우가 읽어보자.
사다리꼴 안에 가장 큰 원을 그렸습니다. 사다리꼴의 넓이가 600제곱센티미터일 때 원주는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에서 바로 불과하지 원주율 3.14.
자, 이렇게 됐을 때 원주가, 자, 사다리꼴의 넓이가 얼마나 나왔어요?
600이요.
600제곱.
자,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시간 한번 해볼게요. 사다리꼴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쓰고 시작하실게요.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윗변 아랫변 더해야죠.
네.
20하고 30을 더하면 얼마? 50이죠. 곱하기 높이를 하죠. 높이가 영어로 height.
Height.
뭐라고 했어? Height. 그럼 H라고 놓을게요. 이해됐어?
네.
자, 그 넓이가 area, 넓이가 영어로 뭐랬지?
Height.
Area.
Area. 자, 그러면 넓이가 얼마가 된다고 했어? 600이라고 했어요?
네.
자, 그러면 2분의 50 이쪽으로 하면 50분의 2가 되겠지?
네.
딴 없어지죠? 5로 나누면 얼마? 12가 되겠지? 그럼 H는 얼마 나와?
24요.
24. 이렇게 약분하는 것처럼 해주는 게 더 낫겠죠? 높이 얼마 나온다? 24. 그럼 이 높이라는 게 여기 직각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보여요?
네.
얘가 24라는 건 지름이 24라는 얘기하고 똑같아, 안 똑같아? 그럼 반지름이 얼마야?
12요.
자, 근데 우리가 구하려는 건 원의 넓이야, 원주야?
원주요.
원주야?
네.
원주 구하는 식이 뭐랬어?
원주율 곱하기 지름.
그렇죠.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지.
네.
자, 지름 얼마?
24.
원주율 얼마?
3.14.
3.14. 그러면 24 곱하기 3.14 한번 계산할게요. 10초 줄게요.
75.
아니,
조용히.
10초 준다고 했잖아.
구락지랑 해.
자, 얼마 나와요?
75.36이요.
그렇죠. 단위를 쓸 때는 75.36cm라고 써야 돼, 안 써야 돼?
써야 돼요.
여기까지 됐어?
심각한데?
자, 그 다음에 그렇지. 단위가 읽어보자요.
길이가 41.98cm의 끈을 두 조각으로 자른 후 각각 남김없이 겹치지 않게 이어붙여서 다음과 같은 원과 정사각형을 만들었습니다. 다음 원의 반지름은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통해 답을 구하시오.
문제 읽어봤어요?
네.
자, 끈을 잘랐다고 했지?
네.
그래서 잘라서 뭐 만들었어, 지금?
원과 정사각형.
원과 정사각형인데 끈의 길이가 얼마나 나왔어?
41.98.
98이라 나왔어요?
네.
자, 그럼 생각해보자. 이 41.98이라는 걸로 원도 만들고 뭐도 만들었어? 정사각형도 만들었어. 근데 한 변의 길이가 정사각형 몇 센치라 나왔어요?
2cm요.
5가 4개 들어갔죠?
20cm요.
그러면 20cm가 써진 거지.
네.
그럼 여기 원주는 얼마가 되겠어? 21.98이 되겠지요.
네.
자, 원주가 얼마나 된다? 21.98. 그럼 1단계는 어떻게 한 거야? 뭐에서? 41.98에다가 뺀 거지. 5 곱하기 4를.
네.
이해됐어? 그래서 원주가 21.98이라고 과정 쓰셔야죠.
네.
이해됐어요?
네.
과정 써주세요. 자, 그랬을 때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나요?
네.
자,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원주가 되는 거지?
네.
원주 가는 식이 지름 파이.
지름 파이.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 됐죠. 원주율 얼마?
3.14.
3.14래 그게 21.98이 되는 거지요.
네.
그럼 지름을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렇죠.
3.14분의 21.
너무 잘했어. 위아래 얼마씩 곱해?
100이요.
100씩 곱하면 314분의 2198이 되겠죠?
네.
그럼 298하고 314하고 나눠져요?
아니요.
안 나눠지죠? 약분하면 얘가 뭐가 되겠어?
7.
7. 7.
네.
자, 지름이 얼마 나온다?
7.
그럼 반지름은?
3.5.
그렇죠. 우리 반지름 구하는 거야. 얘는 지름이었고 반지름은 뭐가 된다? 3.5cm 이렇게 써주는 게 좋겠죠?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네. 자, 49번 문제 볼게요. 49번은 은찬이가 읽어볼 거야. 유나야, 누가 읽는다고?
은찬이요.
은찬이 무슨 찬?
좋은 찬이요.
좋은 찬? 좋지.
왜 좋아?
아, 진짜.
개 빠졌네.
자, 은찬이 읽어볼게요.
다음 작은 원 원주가 43.4cm일 때 큰 원의 원주는 몇 cm인지 풀이 과정은 15cm, 원주율은 3.1.
빡빡빡.
자, 잠깐 봅시다. 읽었어요?
네.
자, 커다란 원이 있고 이 원 안에 지름을 통과하는 데가 있는데 가운데 기준을 해서 원이 동그란 게 몇 개가 들어갔어요?
두 개요.
두 개가 들어갔어요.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작은 원주가 얼마나 나왔어요? 43.4라 나왔어.
네.
아까 그러면 여기서 찾아야 될 게 우리는 뭘 구해요? 큰 원주를 찾아야지.
네.
원주를 구하려면 뭘 알아야 돼? 반지름이나 지름을 알아야겠지.
네.
그럼 우리 뭐 해야 돼? 왜 얘가 나왔을까? 여기서 뭐 찾으라고?
지름.
지름을 찾든 반지름을 찾든 찾아야 된다는 얘기잖아.
네.
작은 원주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아, 나왔어요.
구할 수 있어요.
지름.
이거 어떻게 구할 거야?
원주가 나왔다는 소리 아니야?
자, 원주가 얼마나 나왔어? 43.4라 나왔지. 원주 구하는 식이 뭐랬어? 지름 곱하기 원주율 뭐로 보래요? 3.1로 보는 거죠.
네.
그러면 지름을 구하려면 뭐분의 뭐가 되겠어? 3.1분의 43.4가 되죠. 위아래 얼마씩 곱해요? 31분의 43.4가 되겠죠.
네.
그럼 얼마 나와?
잠시만요.
그러면요, 4요. 아닌데?
14. 14.
얼마 나와요?
14.
14 맞아요?
네.
자, 지름이 얼마 나온다? 14가 되는 거야. 자, 얘들아, 그럼 무슨 얘기냐면 요만치의 길이가 14래.
네.
그럼 이 길이도 뭐겠어?
14.
14가 되겠지?
네.
그러면 여기 이마치 큰 원의 지름이 얼마야?
28.
그렇죠. 28 곱하기 원줄 3.2를 해버리면 되겠지요?
네.
이해됐어요?
네.
10초 후에 물어볼 거예요. 계산해 주세요. 친구 거 따라하지 말고 본인이 계산해. 본인이 늘어야 하잖아.
알겠지, 원우야?
나왔는데요.
잘했어.
자, 기다려요. 제 늦게 온 윤영이 시킬게요. 괜찮아요?
네.
윤영이 얼마 나왔어요?
86.8이요.
86.8. 답은 뭐라 써야 돼? 86.8 cm.
네.
아까 쌤이 쓸 때요.
네.
뭐 하는 거야? 단위 써? 안 써?
써요.
쓰고 있어요. 맞죠?
네.
자, 50번 문제 봅시다. 50번 문제는 누가 읽었냐면 유나가 읽어볼게요.
큰 바퀴의 원주는 126cm이고 큰 바퀴의 지름은 작은 바퀴의 지름의 2배입니다. 작은 바퀴의 원주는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과정 15 다시 구하시오.
자, 큰 원이 원주가 나왔고 원이 맞물려 가고 있는 거야. 바퀴가 하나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네. 네.
얘 반지름은 R이라면 얘 몇 배가 된다고 했어?
2배.
뭐가? 지름이 2배라고 했었지. 반지름, 지름이 2배니까 반지름도 몇 배가 되겠어?
두 배요.
2배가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런데 얘 큰 원의 원주가 얼마나 나왔어요? 126이라 나왔죠?
네.
자, 공식이 뭐랬어? 지름 곱하기 원주. 지름 얼마? 지름 얼마겠어?
3.
4R. Radius, 4 radius. 얘가 2R이라며.
네.
그럼 지름은 4R이 되겠지, 2배니까.
네.
그 다음에 원주를 뭐로 본다고 했어요?
3이요.
그러면 3 곱하기 4R이라 써도 돼, 안 돼?
돼요.
그럼 4, 3.
12.
12면 여기를 12로 나누겠지.
네.
그럼 R값은 얼마나 되겠어요?
10.
10.5.
10.5.
뭐가 된다?
10.5요.
얘 반지름이 얼마나 얘기야?
10.5.
여기 R이야. 똑같은 R인 거야.
네.
이해됐어? 얘가 얼마야? 10.5가 되겠지.
네.
근데 작은 원에 원주 구하라고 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럼 얘 반지름이 10.5니까 지름이 얼마겠어?
21.
그렇죠. 21. 그럼 얘 원주는 지름 21 곱하기 원주율 3이 되겠지?
네.
답 얼마?
63.
답은 뭐라 쓴다?
63 제곱센티미터. 센티미터.
제곱이야, 센티미터.
센티미터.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됐어요?
네.
네. 자, 51번 문제 해도 될까요?
네.
자, 51번은 누가 읽으냐면, 그래요. 윤영이가 읽어볼게요.
고대 이집트의 수학자 아메스는 큰 정사각형을 작은 정사각형 9개로 나눈 후 팔각형의 넓이를 이용하여 원의 넓이를 구했습니다. 실제 구한 원의 넓이와 팔각형의 넓이 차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보고 답을 구하시오. 원주율 3.14.
원의 넓이를 구하고 싶지?
네.
지름이 얼마야?
6.
6이에요?
네.
네.
지름 6 맞아요?
네.
그러면 반지름은 얼마예요?
3.
3이 되겠죠. 지금 커다란 정사각형 안에 팔각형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원도 이렇게 맞물려 있는 거잖아요.
네.
그림을 이상하게 해도 좀 이해하고 보세요. 그럼 여기에 팔각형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맞나요?
네.
안에 들어가겠죠. 미안합니다. 그림이 이상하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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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놓을게요. 그럼 얘가 6이라고 했으니까 얘 지름이 6인 거잖아.
네.
반지름 뭐가 되겠어? 4. 1단계에서 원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죠.
네.
원의 넓이 구하는 식이 뭐랬어? 파이 r 제곱. 그러면 파이가 3.14, r이 얼마야?
반지름.
3이죠. 3, 3은 9. 곱해주세요.
좀
잠시를 내가
얼마 나올까요?
28.26.
28.26이라 나오죠.
네.
자, 그 다음에 팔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너무 잘 착하게 뭐가 그려져 있어? 사각형 그 선 그려져 있는 거 보여?
네.
지금 이렇게 너네가 보면 이렇게 그려져 있을 거야.
네.
그래 안 그래?
그렇죠.
그럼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 여기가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잡혀 있는 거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나요?
네.
아, 여기도 이렇게 그려져 있구나. 사각형이 맞니?
네.
그러면 잠깐만, 얘가 3이지?
네.
그럼 얘도 3이지?
네.
3, 3은 9, 9, 9, 9, 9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여기 삼각형이니까 얘는 2분의 9지?
네.
얘도 2분의 9지?
네.
얘도 2분의 9죠?
네.
얘도 2분의 9죠?
네.
얘 합한 게 9죠?
네.
얘 합한 게 9죠?
네.
9가 몇 개 나와요?
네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나오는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
3, 3, 9 아니야?
네.
맞아요.
이상한가요?
아니요.
아, 그림이 이상한데요? 9가 몇 개? 맞는데?
맞는데 이거.
일곱 개 맞는데.
일곱 개 맞는데.
정사각형 5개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얘가 3이 아니라 6이었으니까 얘가 뭐겠어?
2 아니요?
2가 되겠다. 2, 4가 되죠? 이상해서. 왜냐면 얘가 더 커야 되는데 얘가 더 커. 팔각형 이상하잖아. 얘가 얼마가 돼? 4. 4. 그러면 얘가 4의 반절 2. 얘가 2, 얘가 2, 얘가 2가 되겠죠?
네.
그럼 다 더하면 얼마?
28.
4, 8, 20,
28. 8.
팔각형 얼마나 나온다? 28이라 나와?
8.
그럼 세 번째 차이로 가랬지?
네.
그럼 팔각형이 커, 원이 커?
원이요.
그럼 원의 넓이에서 뭐의 넓이를 빼는 거야?
팔각형.
팔각형의 넓이를 빼는 거지. 아까 글씨 쓰세요. 팔각형의 넓이를 빼는 거야. 원의 넓이 28.26이지요.
네.
28을 빼겠지요. 소수점 맞춰서 빼는 거예요. 얼마 되겠어?
0.26.
0.26. 얼마 차이 난다? 0.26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이해됐어요?
네.
52번 해볼까요?
네.
네.
자, 52번은 승엽이가 읽어볼까요?
다음 그림에서 원의 넓이와 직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넓이와 같을 때 변 니은, 디귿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원은 사각형.
자, 원이 이렇게 있어. 원 안에 자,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무슨 도형을 만들었어? 직사각형을 만들었댔죠. 얘가 얼마? 15라고 나왔어요?
네.
근데 니은 디귿의 길이를 구하랬는데 원의 넓이와 직사각형의 넓이가 어땠대? 같았다.
네.
자, 중요한 게 여기서 뭐냐면 원의 넓이와 이게 포인트야.
네.
밑줄 쳐. 직사각형 넓이가 어땠다?
같다.
자, 얘들아, 얘 반지름이 뭐로 나왔어요?
15요.
15가 나왔으니까 원주율 얼마나 나왔죠?
3.
3. 그러면 원의 넓이는
15 곱하기
15 곱하기 15가 얼만데?
225.
그렇죠. 225 곱하기 원주율 3이지. 얘는 직사각형 넓이 여기 길이가 높이가 15지.
네.
근데 밑변의 길이를 모르지.
네.
이 길이를 뭐라 놓을까? X라 놓자. 우리 미지수 배웠으니까.
네.
네모 세모 동그라미 대신에 우리 중학교 1학년 됐으니까 1학년 과정 배웠으니까 X라 써도 되죠.
네.
가로가 X, 세로가 15가 되는 거 맞아요?
맞아요.
자, 나누 곱하기 15가 이쪽 가면 나누기 15죠.
네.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얘가 하나야?
네.
얘가 뭐 곱하기 뭐였어? 15 곱하기 15지?
네.
15로 나눌 수 있겠네. 그럼 뭐 남아? 15. 이렇게 약분하세요. 계산하지 말고. 225에다 3 곱해서 막 700 어떻게 600, 600, 막 675 이렇게 해가지고 또 나누기 하지 말고 약분해버려. 그럼 계산하면 x가 얼마 나와?
45.
45가 되는 거지? 즉, 누구의 길이가 니은 디귿의 길이가 몇 센치가 된다?
45.
그렇죠. 45cm가 된다. 여기서 포인트는 문제에 있었지, 문장에.
네.
원의 넓이와 직사각형 넓이가 어떻다? 같다. 해서 계산한 거야.
네.
자, 직사각형 넓이 구하는 식이 뭐라고 했어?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이 아까 전 영어로 뭐랬어? Base.
Base.
그 다음에 높이가 height. 그 다음에 넓이를 영어로
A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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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원은
Circle.
그 다음에 원주는
Circle.
가림형 아니 그 사이클
사이클 사이클 Circumference. Ference. 이해됐어?
네.
하나씩 하나씩 영어 단어 외우면서 해.
네.
원주가 뭐라고? Circumference라 했어. 스펠링 말하면
C I R C U M
F E R
E R E N C E C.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네.
스펠링? 아까 쓴 거하고 똑같아요?
네.
선생님도 외우고 있지. 맞아? 뭐라고 했어? Circumference. Ference 아니야. Ference.
Ference.
자, 됐어?
네.
자, 그 다음 53번 문제 봅시다. 해도 돼요?
네.
원주. 얘가 원주란 뜻이야. 외워. Circumference. 자, 뭐라고?
Circumference.
이랬어? 자, 원주란 뜻이야. 하나라도 단어 외워. 모르는 것보다 아는 게 낫잖아. 밑변이 base라고 했었지? B A S E. G 아니야? B A S E base.
네.
밑변 높이가 height. 뭐라고 했어? H E I G H T. 그렇지. 자, 53번 문제 봅시다. 원주가 circumference를 했어.
네.
62.8하고 50.24가 있어. 두 원이 있습니다. 두 원의 넓이 합은 몇 제곱센치? 원주라고 했죠?
네.
그러면 원주가 나왔다라는 거 원의 넓이 구하려면 뭘 알아야 되는데? 반지름. 포인트를 뭐로 잡아라? 반지름으로 잡으라고 했어요. 맞아요? 자, 53번에 62.8이라는 게 구하는 공식, 얘가 원주잖아. 원주 구하는 식이 뭐랬어? 2파이 R. 그러니까 중학교 공식 2파이 R. 파이가 원주율이랬지.
네.
2 파이가 얼마나 나왔어? 3.14 곱하기 R이 되는 거죠. 얘 곱하면 6.28이야. 그럼 뭐 R을 곱했을 때 62.8이 되려면 얼마를 곱해야 돼?
10.
10. R은 얼마가 된다? 10. 얘는 이거네. 얘가 1바야. 자, 단계가 있어요. 두 번째 단계는 50.24도 있었지, 원이. 원주가.
네.
그럼 얘도 2파이 R이죠.
네.
곱하기 파이가 누구야? 근데 3.14가 되는 거고 곱하기 R prime이라 놓자. 2R하고 2R은 다를 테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다를 테니까 얘가 얼마야? 6.28이라 했죠. 그럼 6.28로 나누겠지.
네.
R prime은 뭐분의 6.28분의 50.24가 되는 거 맞아요?
네.
위아래 10씩 곱하면 110 곱하면 628분의 50, 5024가 되겠죠.
네.
그럼 나눠줘야 520, 502하고 628이?
아니요.
아니죠. 여기까지 가야 되겠죠. 그럼 뭐로 될까?
8 8.
8 아니야?
8 8.
8 아니야?
8이요.
선생님 8 같은데?
8이요.
8이야. 그래서 R prime 값이 8이 나왔죠.
네.
그럼 얘 원의 넓이를 구해야지.
네.
얘도 너 밑에 있는 원의 넓이를 구해야 돼, 안 구해야 돼?
네.
원의 넓이에 근데 뭘 구하랬어? 합을 구하랬죠?
네.
원의 넓이 구하는 식이 100에 곱하기 원주율 3.14지.
네.
얘 더하기 얘는 88에 64 곱하기 3.14지.
네.
얘랑 얘랑 더할 거지.
네.
생각해봐. 뭐가 공통인수야?
3.14.
그렇죠. 곱하기 3.14. 분배 법칙 이용하자고 했지, 쌤이.
네.
따로따로 곱하지 말고 한꺼번에 3.14 곱하는 게 더 편하잖아.
네.
그러면 100이지 남는 게.
네.
그 다음에 플러스가 남죠. 얘 더할 거니까 식 이해돼요?
네.
식이 뭐가 되는 거야? 100 곱하기 3.14 더하기 64 곱하기 3.14 이렇게 식 써야지 눈에 보여.
네.
공통인 게 누구야? 곱하기 3.14. 그러면 곱하기 3.14 지우고 나머지들 다 넣으랬죠?
네.
100 더하기 64죠?
네.
얼마? 164. 즉 164 곱하기 314 한 다음에 소수점 두 칸 가면 되겠지요.
네.
계산해 주세요.
514.96.
500.
14.96.
514.96이 맞아? 아닌 사람도 있을 테니까 계산하는지. 이렇게 똑같이 나왔어요. 다른 게 나온 사람 얘기해 주세요.
514.96.
뭐 나왔어?
514.96.
그럼 이걸로 다 맞아요?
네.
확실해요?
네.
친구들도 그렇게 나왔어요?
네.
아닌 사람 없어요?
네.
이게 답이요. 됐어요? 자, 54번까지만 할 거예요. 이해됐죠? 자, 송아는 이거는 누가 읽으냐면 수엽이가 읽어볼게요.
송아는 두꺼운 종이 두 장을 오려서 다음과 같이 만들었습니다. 사용한 종이의 넓이는 모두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자, 밑판이 있었죠? 가가 나오죠, 밑판. 그 위에 뭐야? 이게 4분원인데 4분의 3만 남아있는 거지.
네.
네.
자, 우선 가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가의 넓이는 원줄 22 곱하기 22지.
22 곱하기
네.
22 곱하기 22는 안 외웠다, 우리가.
네.
그치? 원주율이 얼마? 3.1이 되겠지.
네.
22 곱하기 22가 얼마야?
484.
484에다가 33.1을 곱하면 되겠죠.
네.
계산해 주세요. 숫자가 좀 길어질 거예요.
1500.4?
네, 1500.4.
다른다.
네.
괜찮네. 1, 5, 100.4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예요?
네.
자, 그럼 나에서는 나의 넓이를 구해야 되겠지.
네.
자, 반지름이 얼마나 나왔어요?
20이요.
20의 제곱은 400이죠.
400.
곱하기 3.1 하는데 끝일까요?
아니요.
그렇죠. 곱하기 4분의 3. 네 등분한 거 중에 이렇게 4개를 잘랐잖아.
네.
하나만 없어지니까 4분의 3이 남았겠지. 4분의 3을 곱하는 거야. 그럼 약분하면 여기가 100이 되겠죠.
네.
네, 주면 310이죠.
네.
310에다 3 곱하면 930이라고 바로 나와요, 안 나와요?
네.
나오죠. 끝. 나. 근데 가와 나를 어떻게 해야 돼? 더해야죠. 마지막 단계. 그럼 답은 얘랑 얘랑 더해봐. 시작. 2430.4 제곱센티미터요. 이해됐습니까?
네.
네. 어려워요?
아니요.
괜찮아요?
네.
네. 두 문제만 딱 할까요? 두 문제 금방 끝나는데 괜찮겠어요?
네.
그럽시다. 그래도 되죠?
네.
자, 55번은 시연이가 읽어볼게요.
배흘림 기둥이란 목조 건물 기둥의 중간 부분이 굽게 되고 이어 아래로 갈수록 지름은 점차 줄어드는 휘린 기둥을 말합니다. 다음 그림에서 배흘림 기둥의 단면이 원 모양이고 기둥 머리 부분의 지름이 35cm, 기둥 밑부분의 지름이 55cm라면 기둥 머리 부분의 원주와 기둥 밑부분의 원주의 차는 몇 cm인지 구하시오.
원주 차례. 봐봐. 배흘림이라는 게 뭐냐면 너네 그 경복궁 같은 데 가봤어?
네.
아니면 전주 막 가옥 같은 데 가면 이런 기둥이 있는데 위에서는 좁은 기둥이었다가 점점점 커지는 거지, 배가. 그러니까 흘러내리는 것처럼 밑에가 뚱뚱해지는 거야, 원기둥이. 무슨지 알겠어요?
네.
자, 그러면 얘 반지름이 얼마나 나왔어요? 여기에서는 지름이 35라 나왔죠?
네.
근데 밑에서는 얼마나 나왔어요? 55라 나왔죠? 그거의 차이로 말했으니까 누가 크겠어요?
20.
여기에서 얘를 빼란 얘기지, 사실은 오늘.
네.
자, 그런데 밑에 위에 1번 문제부터 보자. 원기둥에 기둥 머리 부분이면 위를 말하는 거야.
네.
이거의 원주 구하래. 그럼 지름이 얼마랬어?
35.
원주율 얼마예요?
3.14요.
그렇죠. 그럼 뭐 식이 뭐가 되겠어?
35
35 곱하기 3.14가 되겠지요.
네.
그거 계산해 주세요.
109.99. 아, 109.9.
109.9?
네.
이거 맞아요?
네.
잘했어요. 이번에서는 기둥 아랫부분에 원주 구하랬죠?
네.
아랫부분의 지름이 얼마였지? 55였죠?
네.
55 곱하기 3.14 하면 되겠죠?
네.
계산해 줄까요? 어휴, 정윤이 벌써 나왔네. 172.7이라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그러면 세 번째 차이로 구하랬죠? 누가 커요?
뭐 아래쪽이요.
172.7에서 109.9를 빼야 되겠죠?
네.
뺄 때 얘가 큰 거야?
네.
7에서 9를 빼야지 9에서 7 빼면 돼, 안 돼?
안 되죠.
안 되죠? 빼주세요. 빌려와서 빼야 되는 거야?
네.
얘가 큰 거니까. 소연이가 62.8이라 썼는데 맞나요?
네.
이렇게 되는 거 어려웠어요?
아니요.
네. 자, 56번 문제는 누가 읽으냐면 정윤이가 읽어볼게요.
어떤 명령을 컴퓨터가 읽을 수 있는 언어인 코드로 입력하는 것을 코딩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준영이가 코딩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한 변의 길이가 12cm인 정사각형 안에 만든 하트 모양입니다. 하트 모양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인지 구하시오. 단 기역과 니은의 크기는 같습니다. 원주율 3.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얘가 한 변의 길이가 얼마가 된다고 했어? 12가 된다고 했었지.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선에 보니까 이렇게 원이 있는데 이 길이도 뭐가 되는 거야? 12가 되는 거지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 얘가 10이면 여기 반전 얼마? 6이죠. 6의 반전 얼마겠어요? 3이 되겠죠. 자, 기역의 넓이 구할 수 있을까요?
네.
자, 기역 넓이 반지름 얼마?
3이요.
3. 3 곱하기 3 곱하기 원주율 3 나누기 2 해야 되지.
네.
그럼 27을 2로 나누면
13.5.
13.5.
다시 나눠보세요. 27, 3으로 2로 나눠보면 돼요.
13.5. 13.5.
그렇죠. 13.5. 그럼 당연히 니은도 뭐겠어요? 얘가 기역이었죠.
네.
그럼 니은도 넓이가 얼마나 되겠어?
13.5.
그렇죠. 13.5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디귿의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인 거지.
네.
얘들아, 이 길이 얼마? 12예요.
네.
근데 높이가 12일까요?
아니요.
얘 반지름 얼마였죠?
4.
그럼 얘도 3을 빼야 되겠죠?
네.
10에서 3 빼면 이 높이는 얘 넓이 2분의 1 곱하기 밑변
9.
12.
그 다음에 높이 약분하면 6, 9, 54 이렇게 되는 거예요.
9.
됐어요?
네.
다음에 하트 모양의 넓이는 얘네들을 싹 다 뭐 하면 돼요?
더해요.
더하면 되겠죠? 그게 다 2번.
81 제곱센티미터.
어, 맞아요. 빠르네. 81 제곱센티미터. 어려웠어요?
아니요.
이해됐어요? 자, 할만했어요?
네, 재밌었어요.
아까 칠판 쪽 하니까 훨씬 나아?
네.
아, 진짜지? 이해되는 거 맞아?
예.
네. 자, 채점하게 가지고 오세요. 오늘 며칠?
오늘 17일이요.
아니.